분당이나 일산 분들은 좀 걱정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일기 신도시 선도지구 다 선정이 돼서 야, 좀 잘 될까 하는 그 좀 기대가 좀 부풀어 있었을 텐데 그 부분이라든지 또는 관련 여러 가지 부동산 세금이라든지 규제를 완화하는 법들이 지금 국회에 다 걸려 있잖아요.
네, 네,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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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이제 상당히 좀 늦어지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하는데 혹시 어떻게 될까요?
네. 어, 이게 이제, 어, 어떤 경우를 막론하고, 예, 시장 경제를, 그러니까 흔들리면 안 되잖아요.
음. 네.
예, 이렇게 이제, 어, 공급을, 공급이 부족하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잖아요.
예. 음.
예, 공급이 지속적으로 되지 않으면은 가격 상승을 막지 못한다.
음.
그 어떤 정책으로도 막지 못한다라는 것을 이미 과거의 사례를 통해서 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러한 거는 어, 지속이 돼야 되고, 어, 이미 계획하고 실행하고 있는 것들은 꾸준히 실행이 돼야 되고, 국회에 계류되고 있는 각종 부동산 공급과 관련된 어, 이런 법안들은 국회의 문턱을 넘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예. 음. 음. 네. 음. 네.
그렇게 돼야지만 중장기적으로 어, 시장 가격 안정에 도움이 되고, 또 단기적으로는 심리적으로 시장에서 이제 안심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가격, 네,
그런데 이제 바로 그런 관련해서 굉장히 희망사항인데 예를 들면 뭐 다주택자 취득세 완화라든지 또는 공시가 현실화를 좀 폐지하는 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만약에 이제 정권이 교체가 된다면 기대하기 좀 어렵지 않겠나.
네. 어, 그거는 어, 어, 뭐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이제 생각이 어, 되지는데, 또 뭐 국정 운영을 여야 뭐 어느 쪽에서 하더라도 하더라도 어, 시장 결국은 공급이 부족해서 가격이 상승하면은 양극화 현상은 더 커질 거고, 어, 이 격차 해소를 하기 위해서는 어, 무주택 어, 실수요자들이, 서민들이 내 집 마련을 빨리 할 수 있도록 지원해 줘야 되는 거거든요.
예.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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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음. 예.
네, 그래서 이게 과연 어, 시장을 보고 어, 우리 국민들을 보고 만약에 이제 국정 운영을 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어, 여소 여야가 또 바뀌거나 그대로 유지된다 하더라도 기존의 어, 시장을 위해서 공급을 위한 이런 정책들은 어, 또 공급을 위한 세제 개편 어, 완화들은 어, 계속 추진되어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네. 음.